네, 안녕하세요. 강원도 원주시 코너에 있는 요지 땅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기 멀리 보이는 이 건물은 한라비발디 아파트 단지인데요. 요 아파트 단지에 이제 4차선 도로가 여기 지금 풀밭 전까지 이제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올해 2025년도에 여기 풀밭을 다 보상을 해주고 이 도로를 연결시켜서 이렇게 저기 앞쪽 상지대학교 행복기숙사, 저기까지 이제 개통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토지 주인분께서 일부 보상을 받고 나머지 코너에 있는 땅을 매매하려고 의뢰가 들어와서 제가 아침에 오늘 입추날 아침에 여기 현장에 지금 도착했습니다. 지금 화원으로 이제 임대를 준 상태고, 여기 보시면은 2025년 도시계획도로 공사 예정지에서 이렇게 현수막이 붙여놨습니다. 이 보상 금액이 387만 원을 받았다고 합니다. 이 주인분께서. 그래서 지금 이제 나머지 토지가 180평이 남아 있고요. 여기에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코너 이렇게 보이는 요 땅입니다. 그 코너에 있는 지금 농원으로 사용하고 있는 요 땅인데, 좀 길게 도로에 붙어서 길게 돼 있고, 여기 지금 차량이 좀 많이 오는데 이 도로가 원주 만종역 KTX 그 만종역에서 오는 도로다 보니까 통행량이 제법 좀 많은 것 같아요. 여기서 만종역까지 약 제가 보니까 한 4.4km, 한 7, 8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. 여기 지금 차량 가는 방향으로 보시면 이렇게 오피스텔 원룸 뭐 이런 건물이 좀 많이 있어요.
오전에 왔는데도 차량이 좀 많네요. 네. 여기가 원주시 우산동, 네, 우산동인데요. 네, 저 앞쪽으로 이렇게 건물이 바로 있고, 여기도 저 옆에 있는 건물 같이 이렇게 상가 건물, 원룸 건물 지으시면, 네, 뭐 세도 받을 수 있고 충분하게 소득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토지라고 봅니다. 땅이 이렇게 길게 저쪽 아래쪽부터 이렇게 길게 돼 있는 토지입니다. 상당히 입지 조건이 좋고 투자 가치가 좀 높은 그런 토지로 보입니다. 2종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, 네, 아무 건물이나 지을 수 있고 아파트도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. 중요한 이 토지 매매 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. 6억 3천, 평당 350만 원에 책정을 했고요. 실제 보상가보다는 약 조금 낮게 매매하는 거라, 네, 관심 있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아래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앞으로는 이 도로가 통행량이 아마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. KTX 원주역에서 바로 이 도로를 통행하면 좀 우회 도로 같이 돼 있어서 차량도 뭐 그렇게 많지 않고 바로 그냥 원주 중앙시장이나 원주 그 인터체인지, 네, 바로 갈 수 있는 도로다 보니까, 네, 아마 통행량이 좀 많을 것 같아요. 전화가 오는데, 네, 여기 보시면 이렇게, 네, 요 코너 여기서부터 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건물이 딱 있습니다. 네, 185평, 아니 182평 이 토지, 네, 원주시 우산동에 있는 토지, 네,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, 오늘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